어려운 법률 문제, 간단, 일 분 법률입니다.
절도 사건에서 변호사 선임을 통해 피해자와의 합의 유리하게 이끌기. 절도 사건에 연루되면 피해자와의 원만한 합의를 통해 처벌을 경감하거나 면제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때 변호사는 피해자와의 대화를 원활히 이끌어갈 수 있도록 법률적 지식을 바탕으로 전략을 세웁니다. 첫째, 피해자의 입장을 존중하고 사건의 경위에 대한 진지한 반성과 사과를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변호사는 피해자에게 피해 복구를 위한 적절한 배상 방안을 제시하고 피해자가 용서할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는 합리적인 조건을 마련해야 합니다. 셋째, 피해자와의 합의 과정에서는 변호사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피해자가 합의를 거부하지 않도록 중재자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야 하며 필요시 법적 절차를 고려하여 최적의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변호사는 이와 같은 협상에서 객관적으로 피해자와의 대화가 이어질 수 있도록 중립적인 입장에서 상황을 정리하며 사건의 결과가 유리하게 전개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또한 피해자와의 합의가 이루어지면 법원에 제출하여 형량 경감을 요청할 수 있는 중요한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절차를 통해 절도 사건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도출하는 것이 가능합니다.